자, 여러분들 오랜만 안녕. 자, 약속대로 여러분들, 음, 어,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 뭐 오늘 하는 건 아니고, 오늘 하는 건 아니고 공지예요, 공지. 자, 구독자 이벤트. 구독자를 대상으로 추첨을 해서 다섯 달을 걸쳐 매월 한 명 옵시디언을 드립니다. 구독자가 많이 없으므로 당첨 확률이 졸라게 높아요. 졸라게. 개 높아. 어, 이거 완전히 개해자 이벤트거든. 음, 상품이 변경될 수도 있음. 어, 요렇게. 구독자가 지금, 어, 그 뭐냐. 백동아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이지? 약 육십 명. 육십 명. 육십 명인데 여러분들 육십 명이 다 참여하는 건 아닙니다. 어, 여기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구독자분들이 어, 열 명도 안 돼요. 지금 여기, 여기 방에 들어오시는 구독자분들만 열 명도 안 돼요. 당첨 확률이 개 높다는 거죠. 님 대사지. 어, 아이고 멍 때리는 울라프님 일 개월 구독. 어, 그레이트 치즈. 오빠 최고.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는 당첨되면 판테라.
어, 상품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예, 거기 그 상품을 걸었으면은 바꿀 수는 없습니다. 가격대가 워낙 차이가 많이 나서, 예, 가격대가 차이가 많이 나서, 어, 바꾸기는 조금 애매, 예, 애매. 아, 너 옵시 쓰고 있어? 그래? 그러면 너는 참여를 안 해도 되겠네. 자, 여러분들 확률이 더 늘었어요. 어, 확률이 더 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구독자인 지갑봉인이가 옵시디언을 쓰고 있기 때문에 쟤는 시청자를 위해서 참여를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확률이 더 늘었습니다, 여러분들. 확률이 아주 더 늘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에게는 굉장히 더할 나위 없이, 어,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어, 본방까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래 더러워서 안 한다.
아유, 뭘 더러워서 하네. 참여하세요. 어, 참여하세요. 괜찮아. 어, 참여해. 아니, 뭐, 또, 있, 하나, 뭐, 어, 서브용으로 있으면 뭐 좋을 수도 있지, 뭐. 서브용으로 있으면 좋을 수도 있지. 음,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당첨되면 상판에 득이도문한이랑 사인 박아서 써야지.
아, 그렇죠. 예, 뭐, 아, 그, 아, 그런 거 요청하셔도 됩니다. 요청하셔도 돼요. 제가 순수, 어, 딱 해서 드릴 거거든요. 어, 근데 저, 지금 말한 거는, 어, 그 지금 말한 거는 어쨌든 그 다른 옵시디언이 없이 그냥 키보드로 열심히 스파에 대한 꿈을 키워오는 분들을 다 제끼고 본인이 당첨되면 본인이 모두 다 갖겠다는 그런, 어, 아주 굳은 의지. 아, 좋죠. 뭐 본인이 당첨되면 다 갖는 거지. 그치? 음.
형 이번 달에만 옵시디언 주고 다음 달 조이트론, 사우라비 요런 거 주는 거 아니에요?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아, 뭐 그런 거 주면 안, 참여 안 하면 되지. 참여는 자유입니다. 상품 보고서 아, 이거 괜찮은데? 아, 상품이 괜찮아. 아, 이거 꼭 갖고 싶어. 그럼 들어오는 거야. 어, 그럼 들어오는 거고. 아, 이거 상품 좆같은데. 아니, 씨바. 어, 이딴 거를 지금 이벤트라고 해? 아, 좆같아. 하기 싫어. 그럼 안 하면 되는 겁니다. 어, 그런 거죠. 어, 저, 그, 실례되는 질문이지만 혹시 올라프님 그 상품을 위해서 구독하신 건가요? 음, 그렇죠. 아이, 그렇겠지. 어? 아니, 뭐, 이 기왕 이런 이벤트 시작했고, 아, 이런 이벤트를 하다니 굉장히, 어? 괜찮은 스트리머다라고 하고선 지금 구독하신 거죠, 그죠? 맞죠? 그죠? 어, 맞잖아, 그지? 뭐, 주고 싶은데, 그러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딱 기다리세요.
침묵이지.
비바람을 뚫고 아파트 에이티엠에 가서 돈 넣고 올게요. 구독해야지.
아이고, 우리 무능한 남친 또 감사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 가지만 여쭤봅시다. 무능한 남친님 상품을 위한 구독입니까? 아니면은 다른 이유의 구독입니까? 아니요, 알바비 삼십으로 매월 정기 구독할 건데요. 아, 야. 저런, 저런 분이 받아야 되는데, 저런 분이. 아, 저런 분이 받아야 되는데. 그 다섯 달까지만 하는 거 아니죠? <laughs> 다섯 달 뒤에 막 구독 끊어져 있는 거 아니야, 막. 응? 매월 며칠에 할 예정? 어, 음, 보자. 이번 달 빼고 매월 일 일, 이 일? 어. 그럼 구월 일일이나, 아, 구월 달은 조금 연장이 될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이거 공지 올린 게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구월 달은 살짝 연장이 될 것 같고, 어, 시월 달부터는 일 일이나 이 일쯤에, 어, 할 예정이에요. 아. 야, 우사장! 너는 지금 구독하면 어떡해! 사장! 구독 감사합니다. 그레이치스. 오빠 최고. 우사장 지금 구독하면 어떡해요. 어, 어, 그러니까 계속 달고 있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역시 우사장 이득이 안되는 직원은 바로 팽하지만 뭔가가 걸려있으면 승부를 볼 줄 아는군.
우사장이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장사 잘하지. 어? 그러니까 잘 팔지, 우사장이. 어? 뭔가 본인 이득이다 싶으면은 바로 그냥, 어? 뭐 없어. <laughs> 그러니까 핸드폰 잘 팔지. 막, 어? 대단하다니까.